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비트토렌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우리 비트토렌트에 대해서 오늘 중요 정보 많이 담아왔습니다. 집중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고요. 현재 마이너스 영 점 육오 퍼센트 조정을 받았던 구간이 오늘 업비트 아홉 시 기준으로 항상 리셋이 되지만 바닥을 찍은 후에 다시금 올라가는 우리 비트토렌트의 자리가 형성이 됐죠. 그러면서 지금 여기 올라가는 자리에 대한 일봉을 살펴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 패턴에서 이 구간까지 올라가는 바닥을 찍은 후에 다시금 상회하는 모멘텀인데, 자, 보시게 되면 이 퍼센테이지에 대한 구간입니다. 바닥을 찍은 후에 아랫꼬리부터 윗꼬리까지 연결하면 약 칠 퍼센트의 수익을 발생시키고 있고, 지금 여기 제가 설정해 놓은 지표, 플러스 지표가 우리 비트토렌트에 대한 백이십 일까지의 이평선입니다. 수렴을 하고 있다라는 거는 돌파에 대한 모멘텀이 나왔다라는 거고, 실제로 영 점 육공 퍼센트의 움직임인데 지금 누적 호가량 매수 라인이 들어오는 걸 보시게 되면 올라가는 조금의 더 윗구간에서도 지금 매수 라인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이러한 얘기는 실제로 비트토렌트가 지금 여기에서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이러한 펌핑에 대한 다시금 반복의 기대감이 열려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께서도 준비만 하시고 수익을 만들어 가신다라면 적어도 고점 라인까지 기본적으로 오십 퍼센트 사거래일 동안 이게 타이밍과 타점에 대한 정보 싸움이 시작이 됐다라는 거죠. 이미 비트코인에 대한 가격 변동성이 증가를 했습니다. 우려할 필요는 없고, 미국의 이 경제지표 발표가 계속해서 나오기 시작하면서 인플레이션 보고서와 거기에 고용지표 발표가 나왔죠. 굉장히 긍정적인 모멘텀으로 나와줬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에서 우리 홀더분들께서도 준비하시는 타이밍을 만들어 가셔야 되고요. 십만 칠천 달러를 빠르게 회복을 하면서 기관의 매수세의 반등의 견인이 시작됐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구간을 우리 비트토렌트 홀더분들도 매일매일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테더의 대규모 유에스디티, 즉 이 발행을 하면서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가를 경신할 수 있는 기대감에 대한 모멘텀이 시작이 됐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핵심 포인트고, 그러면 수익을 누가 만들어가냐? 바로 장기 보유자의 이익 실현이 뚜렷하게 나올 수밖에 없겠죠. 이 얘기는 웅크리고 있던 고래들의 바닥권의 자금들, 이 매물대 형성 라인이 이렇게 쌓여 있기 때문에 올라가는 자리에 다시금 요 반등의 모멘텀이 나올 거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전에 우리가 하방 압력 떨어지면서 마음고생이 심했을 때는 이 정보가 부족했고 이 전략이 부족했다라는 거예요. 돈의 흐름, 주체 세력을 고래들의 저점 매수와 고점 매도 라인의 타이밍을 우리도 절대 잊고 빠지시면 안 되시겠죠. 그게 비트토렌트가 시황이 살아나는 과정에서 유일하게 수익 날 수 있는 방법이고, 그만큼 재단에서도 이 락업이라든가 소각이라든가 이러한 일정들을 꾸준하게 발표하면서 재단에서 상승에 대한 기대감 굉장히 높여가고 있는 게 바로 우리 비트토렌트예요. 우리 홀더분들께서도 항상 준비해 보시길 바라겠고, 제 영상은 우리 비트토렌트 홀더분들에게 항상 당일 차트와 당일 뉴스 정보 안내드리고 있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시황이 살아나는 한다는 거는 내가 보유하고 있는 코인의 정보가 뒷받침이 되어 있으면 수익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확실한 선택과 결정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얘기겠죠. 자, 그럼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을 관리하고 있는 주체들이 이 가격을 이 저점에서 어디까지 끌어올릴지, 또 어느 구간부터 다시금 매도를 하면서 이 정리를 할지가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되겠죠. 자, 이걸 좀 자세하게 여러분들께서도 알아둘 필요가 있기 때문에, 자, 다만 이게 영상에서 전부 다 설명드리기에는 이 부족한 부분이 있고 내용이 좀 방대하다 보니까 이 전략 자료를 통해서 제가 좀 준비를 해놨습니다. 지금 내가 홀딩하고 보유하고 있는 코인이 만들어가는 자리가 어느 구간까지 우리가 이 펌핑에 대한 구간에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건지, 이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이밍, 여러분들에게 이 완벽한 자료를 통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자, 거기에는 항상 이 lockup 일정이라든가 아니면 이 재단이 보유하고 있는 코인에 대한 소각 일정, 그러면서 대왕고래들이 저점에서 다시 한번 물량을 끌어올리는 매수 라인을 보여주고 여기에서 매도하는 타이밍, 즉 우리도 이러한 전략을 통해서 저점 매수와 고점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만들어가는 이 돈의 흐름을 쫓아가시면 된다는 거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자료는 말씀드린 것처럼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다 설명드리기 어려운 부분이 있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 정보로 이 자료를 공유해드리는 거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보시게 되면 제 개인 핸드폰 번호를 잠시 남겨놔드렸죠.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일육오일 일 등 코인트레이더 김선재 대표 번호고 여러분들에게 바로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전달드리는 만큼 내용을 참고하셔서 내가 홀딩하고 보유하고 있는 코인을 관리하는 주체들의 돈의 흐름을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내용 한번 읽어보시면서 제가 드리는 얘기가 어떠한 얘기인지, 어떠한 구간에서 저점 매수와 이 고점 매도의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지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남겨놔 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종목이라고 딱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준비한 자료니까 한 번씩 시간을 투자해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의 내용으로 쭉 살펴보시게 된다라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고 보유하고 수익을 만들고 싶은 코인에 대한 자료, 정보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한번 읽어보고 체크해보고 싶으신 우리 홀더분들께서는 상단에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종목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죠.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절대 이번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거기에 아울러서 우리 홀더분들에게 인생을 바꿔줄 하루 삼십 분이라는 문구가 있죠. 이게 바로 코인 이 전자책 매매 기법에 관련된 부분이 나와 있고, 우리 홀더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영상 시청해주시는 이 감사한 마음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자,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코인에 대한 이해도와 이 봉의 흐름, 매매 기법, 각종 기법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보시기 편하게 일목요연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자료고요. 꾸준하게 체크해 보시면서 내가 보유하고 있는 코인과 내가 보유하고 싶은 코인의 매매 기법을 천천히 살펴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하루 삼십 분, 실제로는 이게 전자책으로 나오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편한 시간에 화장실 아니면 뭐 움직이심이 멈추는 이 시간에도 이렇게 핸드폰으로 편하게 살펴보시면서 이 코인에 대한 이해도와 이 매매 기법에 대한 부분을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감사 선물 무료 이벤트로 우리 시청해주신 모든 홀더분들 한 분도 놓치지 않고 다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간단하게 이렇게 책이라고 딱 한 글자 남겨주시면 인생을 바꿔줄 매매 기법, 코인에 관한 모든 정보가 담아있기 때문에 우리 초보자분들도 쉽게 살펴보시기가 좋고, 이미 경력자, 경험하신 분들께서도 아, 다시 한번 내가 이 코인에 대한 흐름을 체크해 볼 수 있으면서 내가 보유하고 있는 코인, 보유하고 싶은 코인의 매매 기법까지 접목을 해보신다라면 분명히 수익 구간에서 조금 더 확실한 선택과 결정을 하실 수가 있겠죠. 상단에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여러분들 모두 다 받아가십시오. 이렇게 책이라고 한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시중에도 유통되고 십만 원이 넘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전자책 핸드폰 클릭 한 번으로 편하게 살펴보시면 되니까 언제 어느 시간에 주변에 나눠주셔도 됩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선물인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상단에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김선재 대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드렸죠. 책이라고 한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두 십 분 내로 자동 발송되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살펴보시는 시간 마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